숙인 채 앞줄에 앉아 있습니다. 한 소녀가 마이크 앞에서 눈물을 흘립니다. 인적사항도 공개되었고 열여섯 살 학생으로 나옵니다. 이들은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봤다는 이유로 공개적으로 체포된 십 대 여학생들입니다. 대북 소식통을 통해 확보한 북한 내부 영상은 총 십여 편, 두 시간 이상의 분량으로 대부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후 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영상은 주민과 군인을 교육하기 위한 자료로 경제범죄, 강력범죄, 군기강 문제 등 북한의 변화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외부 문물 유입을 막기 위해 북한 당국은 공개 재판과 처벌을 자주 시행하며 연좌제를 적용해 가족의 신상을 공개하며 비판하는 등 인권 침해가 심각한 상황이 드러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국과의 교역이 중단되면서 경제난이 심화되자 북한 당국은 주민들의 불안을 억누르기 위해 통제를 강화해 인권 상황이 더욱 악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남한 거 보지 말라고 할 거면 적어도 지들이 만든 게 더 재밌어야지. 김정은 지도 봐놓고 누구한테 지랄하는 거임? 너무 불쌍하다. 한창 호기심도 많고 꿈도 많을 나이인데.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